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저는 어, 호박공장의 박대리라고 하고, 어, 제가 오늘 생각한 거는 수중드론에 수중드론에 서브모터와 디씨 모터를 결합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하는 이유는 디씨 모터가 돌아감으로써 이제 디, 디씨 모터가 더
디씨 모터가 어떻게 돌아간다? 디씨 모터는 모터는 원래 돌아가는 거잖아요.
어, 디씨 모터가 어, 어떻게 돌아가냐면 디씨 모터는 원래 수직에서 이렇게 돌아가지만 어, 수직 방향으로도 돌아가게 하는 그런, 네, 다시 해주세요. 아니, 여기, 아니, 이, 이걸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디씨 모터는 이렇게 돌고 있지만 서브모터를 부착함으로써 케이스 부분이 완전히 돌아가게 됨으로써 이제 수중 드론이 위아래로 움직일 때 하나, 그 디씨 모터를 한 개 더 부착하는 게 아닌 서브모터 본체 자체가 돌아감으로써 이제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했는, 그렇게, 그런 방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생각을 해봤는데, 어, 첫 번째는 서브모터를, 서브모터에 결합을 하는 방식입니다. 서, 서브모터를 결합하는 방식은, 어, 서브모터 중간에 오링을 부착해가지고 서브모터를 결합시켜가지고 이제 피브이씨 파이프에 물이 안 들어오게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그리고 이제 서브모터 회전하는 부분에 디씨 모터를 결합을 해가지고, 어, 디씨 모터 케이스를 만들어가지고 디씨 모터 케이스와 서브모터 회전하는 부분이 결합되게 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방향 전환하려고 서보모터 다는 거잖아요.
네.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를 지금 요게 보면 서보모터를 이렇게 달아서 만드는 건데, 공차가 이렇게 있으면 위에 파이프를 한 개 빼가지고 그럼 여기 밀폐시키는 건 쉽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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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여기다가 서보모터 케이스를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파이프를 서보모터 케이스 안에 집어넣고 이 안쪽에서
어, 네.
기어를 제, 제어할 수 있는 회전축을 달아가지고 그러면 파이프 사이로 지나가지잖아요.
아,
그러면 여기에 기어가 있고 그냥 기어 박스가 이쪽에 기어 자체가 걸려 있고 여기에서 스텝 모터가 하나 있어가지고 돌리면 얘가 이렇게 돌거나 이렇게 돌면은
네. 아, 아,
얘 양쪽을 어차피 같이 올리고 내리고 하면 돼. 이거 따로따로 움직여야 되는 게 아니라면 그렇게 그냥 해버리면은 밀폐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네. 어,
그지?
네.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회전하는데 파이프가 이렇게 있고 파이프 내부로 기어 공이 지나가면 여기에서 또 밀폐되는 게 좀 어렵고 얘가 파이프 면을 타고 돌아야 되니까 그러려면 여기 베어링이나 한 개를 고정해서 베어링 바깥쪽에 오링 같은 걸 달아가지고 베어링이 내부에서만 돌게 그러면 충분히 돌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그거를 고민해 보는 건 어떨까?
음,
그러면 모터, 스텝 모터 한 개만 가지고도 제어가 가능하고
어,
바깥쪽에 서보 모터 있으면은 여기에 밀폐해야 되고 서보 모터도 밀폐가 돼야 될 거고 서보 모터에 연결되어 있는 축 자체도 그렇게 힘이 없을 수도 있고 생각보다.
네.
그리고 제어가 정확하게 안 되면은 서보모터 이쪽이랑 이쪽이랑이 똑같이 컨트롤 안 되면은 정확하게 방향 제어가 안 될 수도 있고 장점으로 생각하면 각자 제어 가능하니까 이렇게 틀면은 뭐 이렇게 기울어져서 움직인다든지 이런 제어들이 되니까 좋기도 하고 이 방식을 한번 적용해서 제작을 했을 때 잘 나왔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밀폐를 한 다음에 요거를 동시에 여섯 개 정도 달아서 크랙보처럼 바깥쪽에 서보모터가 나와 있게 움직이게.
네. 어, 근데, 아, 쌤이 말했던 장점이 뭔가 그 서모터의 그 지금 제가 만들려는 방향이랑 조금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크랙복 같은 거 만들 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면은 요게 필요하긴 할 것 같은데 좌우가 어차피 똑같이 이렇게 돌고 움직이는 거면 축 하나로 그냥 제어하는 게 훨씬 간단할 수도 있죠.
네.
가운데 스텝 모터 들어가.
어차피 어차피 이렇게 기울어서 갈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면 그것도 그렇게 고민이. 그러니까 요거는 테스트 삼아 만들어 보는 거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다른 데 적용할 수 있는 확장성이 좀 생길 수 있으니까 이게 되면은 여섯 개 정도 해서 그냥 따로 바깥쪽으로 돌아다니게 아니면은 동력을 제어하는 게 아니고 얘는 그냥 뭐 측정하는 거나 탐사 쪽으로 해서 물속에 들어가서 뭘 찝어 올린다든지 짜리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아니면 수영 자유형으로 이렇게 막 <laughs> 그런 거.
네. 아니면은 약간 아 Yes.
이게 더 간단하긴 하잖아요. 재료가. 밀폐도 간단할 것 같은데 여기만 어떻게 할 방법을 정확하게 찾으면은 훨씬
어, 네.
좀 다양하게. 근데 만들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오른쪽 저기 첫 번째 얘기했던 게 저게 되는지는 테스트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수압은 어느 정도 버티는지, 몇 미터까지 내려가지는지 이런 거.
네.
음.
말하다 꼬여가지고.
그래서 그게